김태훈 이십팔 SK은 팀 투수 중 가장 고되고 또 바쁜 선수다. 시즌 시작 전부터 스윙맨이라는 임무를 맡았다. 평소에는 불펜에서 롱릴리프로 대기한다. 그러다 김광현 삼십의 휴식이 필요하면 곧바로 선발로 전환한다. 말처럼 쉬운 보직이 아니다. 선발과 불펜을 왔다 갔다 하는 것 자체가 쉽지 않다. 보직이 명확한 남들보다 두 배의 자기 관리는 기본이다. 여기에 체력도 강해야 하고 루틴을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는 확장성도 필요하다. 팔꿈치 수술을 받고 돌아온 김광현의 이닝 제한을 건 에스케이에서는 누군가 해야 할 일이었는데 김태훈이 낙점을 받았다. 그 자체가 팀의 기대치를 증명하고 있다. 사실 지난해에도 이 보직을 맡았던 김태훈이다. 외국인 좌완 스캇 다이아몬드가 부상으로 이탈하자 트레이 힐만 감독은 김태훈을 눈여겨봤다. 초반에는 기세가 좋았다. 그렇게 기다리던 일 군 첫 승도 따냈다. 하지만 갈수록 고개를 숙이는 일이 많아졌다. 결국 몇 차례 고비를 넘기지 못했고 용두사미 성적을 남겼다. 김태훈의 지난해 평균 자책점은 꾸준히 높아지더니 육 점 오삼에서 시즌 종료를 맞이했다고 된 보직을 소화했다는 것은 누구나 인정했다. 하지만 시즌 성적이 좋다고 이야기할 수는 없었다. 지난해를 돌아본 김태훈은 경험이 부족했다고 자신의 무너진 이유를 설명했다. 그리고 그 경험을 통해 올해는 제대로 일을 내보겠다고 다짐했다. 백 이닝을 이야기한 기자의 이야기에 그보다 더 던져야 한다고 목표를 높게 잡기도 했다. 그렇게 김태훈은 한 단계 더 발전한 투수가 되어 있었다. 김태훈은 구일 창원 마산구장에서 열린 엔씨와의 경기에서 잊을 수 없는 날을 보냈다. 칠 이닝 동안 이 피안타 일 볼넷 육 탈 삼진 무실점 역투로 시즌 세 번째 승리를 장식했다. 이는 김태훈의 생애 첫 칠 이닝 소화이자 생애 첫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 선발 칠 이닝 이상 삼 자책점 이하이기도 했다. 칠 회까지 백사십칠 킬로미터의 강속구를 던질 정도로 컨디션은 절정이었다. 제구도 잘 됐고 슬라이더의 움직임도 좋았다. 사실 위기가 있었던 김태훈이다. 사월 이십일 롯데전에서 사 이닝 사 실점으로 썩 좋은 성적을 내지 못했다. 다시 선발로 돌아온 오월 삼일 대구 삼성전에서는 일 이닝 육 실점 오 자책점으로 무너졌다. 초반에는 좋다가 갈수록 나빠지는 그래프는 지난해와 흡사했다. 때문에 이날 등판은 지난해와 다를 수 있을지에 대한 중요한 중간고사였다. 하지만 김태훈은 이 시험에서 보란듯이 만점에 가까운 답안지를 제출했다.
거침이 없는 투구였다. 이제 김태훈은 불펜으로 돌아간다. 휴식과 재정비를 마친 김광현이 주말 엘지와의 삼 연전 중 한 경기에 나설 예정이기 때문이다. 김태훈은 휴식을 취한 뒤 다음 주부터는 불펜에서 대기할 예정이다. 섭섭함은 없다. 김태훈은 우리 팀에 나보다 더 좋은 선발 투수가 많기 때문에 선발 보직을 내놓고 불펜으로 가는 것에 대해 아쉬운 건 전혀 없다고 웃어 보인다. 선발로 익혔던 몸의 기억은 잠시 잊는다. 다시 불펜 투수의 몸으로 돌아가 팀에 기여한다는 각오다. 김태훈은 마운드에서 안 좋은 생각은 하지 않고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던지려고 한다. 불펜에서도 거기에 맞게끔 좋은 모습을 보이며 팀에 기여하고 싶다고 각오를 다졌다. 먼 미래를 보기보다는 현재 상황에 최선을 다한다는 생각이다. 숫자에 찍히지 않는 김태훈의 가치가 에스케이 마운드를 지탱하고 있다.